양기탁 선생은 언론 사상 조직을 한 몸에 묶어 독립운동의 흐름을 설계한 인물입니다. 평양에서 한학과 영어를 익히고 J. S. 게일의 한영자전 편찬을 도우며 신지식을 흡수한 그는 1904년 특파원 어니스트 베델과 손잡아 영자지 코리어 타임즈와 한문국 한문신문 대한매일신보를 창간, 주필로서 일제 침략을 폭로하고 의병항쟁과 국채보상운동을 전국으로 확산시켰습니다. 1907년 비밀결사 신민회를 결성, 서간도 독립군 기지신흥무관학교 건설을 추진했으나 백오인 사건으로 옥고를 치렀습니다. 출옥 뒤에도 동아일보 편집 고문, 대동민국 준비, 미의회 시찰단 선전활동을 전개했고 만주로 망명해 대한통일부의성단정의부의 고문 지도역을 맡아 무장투쟁과 선전전을 병행했습니다. 이후 임시정부 지도부에서 국무령을 지내고 독립운동단체 연합인 한국광복진선 결성을 주도했으나 망명과 통합 작업 속 과로가 겹쳐 1938년 중국 장수성에서 별세했습니다. 정부는 1962년 건국훈장 대통령장을 추서했고 1993년 유해가 국립서울현충원에 안장되었습니다. 신문 조직 통합으로 독립의 여론과 전선을 구축한 사상과 실천의 엔진이었습니다.